이유 없이 불안을 느끼신 적 있으세요? 저는 최근 들어, 최근이라고 좀 하긴 그렇지만 꽤 오랫동안 불안함을 느꼈어요. 근데 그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제가 토브를 운영하면서 아이러니하게도 말씀이랑 되게 가까워졌거든요. 기도도 많이 하게 되고, 디자인도 어찌 보면 설교나 이런 말씀에서 많이 디자인을 얻다 보니까 기도랑 말씀이 그 전의 삶보다 가까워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렇게 불안이 계속 스멀스멀 올라오더라고요. 저의 삶이 그전에는 예고 없이 사고 터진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뭔가 사고가 터지고 나서 수습할 때 이제 막 급히 막 기도하고 친구들과 막 상의하고 그런 삶을 살다가, 최근에는 이제 기도와 말씀이 아니면은 되게 힘든 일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불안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거죠. 매일매일 그런 삶의 일들이 주님 은혜 아니면은 이루어지지 않는 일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불안을 가만히 보니까 저한테는 이 불안이 정말 너무 불안해가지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 왜 불안하지? 뭐가 불안하지? 먹고 사는 문제, 아이의 건강 문제, 가족의 다툼이나 이런 관계적인 부분들, 주변 지인들, 불안 요소는 되게 많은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게 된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저에게 불안이 영적 경고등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전에는 그냥 막연한 불안이었다 한다면, 요즘의 불안은 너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이런 거 있잖아요. 브레이크 경고등처럼. 그래서 한 번 더 기도로, 말씀으로, 또 주변 사람들 이렇게 동역자로, 나눔으로 많이 저를 점검하고 돌아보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같이 뭐랄까 예기치 않은 사고 터지는 것들이 좀 많이 줄어든 느낌? 개인적인 느낌이에요. 주변 사람들에게도 항상 나 불안해 이런 고민을 많이 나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의 저의 불안은 좀 건강한 불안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냥 주님이랑 함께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왜 시편 23편에 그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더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켜준다는 그 말씀이 지금은 많이 이해가 되고 공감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불안이 건강한 불안인 것 같아요. 네.